할 때 많이 부끄러웠습니다. 남들이 보면 어떡하지? 그냥 부끄럽지 않게 조깅, 조깅을 하는 게 낫지 않을까. 하지만 한 달 정도 지나고 나니 그 효과를 체감하게 되고, 그리고 그것에 따라서 이제 남들이 보던 말던 나는 열심히 질주를 해야겠다. 물론 이것은 이렇게 드넓은 운동장, 운동을 하기 위한 장소에서 열심히 달리는 것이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과연 다른 사람들이 시선이 중요한지 아니면 내 몸의 건강이 중요한지. 꼭 이 짧고 폭발적인 스프린트 인터벌 트레이닝을 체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한 달, 두 달,